글알티비 가족 여러분, 어, 김용택 시인의 일기, 교단일기를 연이어서 읽어보겠어요. 시월 삼일 일요일, 화창, 아주 화창, 무지 화창, 구름 한 점 없는 푸른 하늘. 날씨 표현도 참 재미있죠? 무등산을 등산하다. 김기현 선생님 내외와 태주, 우리 내외가 함께 갔다. 무등산은 큰 산이다. 억새가 많았다. 산의 이름이 무등이라니 참 좋은 이름이다. 즐겁고 유쾌하고 매우 유익한 산행이었다. 우리나라엔 산이 정말 많다. 우리는 산과 산 사이에 살고 있다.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우리의 들판이 정답다. 쑥부쟁이, 코스모스, 노랗게 익어가는 들판에 벼들이 가을 정취를 돋운다. 가을은 벼가 익어가는 이때가 가장 좋다. 우리나라 가을은 뭐니뭐니 해도 역시 벼가 익어가는 들판이 최고 아름답다. 광주에서 김기현 선생님 형님께 대접받고 집에 오는 길에 태주가 아내에게 전화하는 게 어찌나 우습던지 배꼽을 부여잡고 웃었다. 태주는 전화할 때마다 샤워 이야기를 한다. 여보, 샤워했어? 다른 집에 전화를 할 때도 심지어 친구 아내에게도 샤워했냐고 물어본다. 아내란 참 편한 존재다. 남편들의 저런 엉뚱하고 말도 안 되는 전화도 투정도 때도 아내들은 다 받아준다. 오래 같이 살아서 서로를 잘 알기 때문이리라. 부부는 그 얼마나 많은 일들을 겪어내며 살까? 부부는 가장 위대한 관계다. 관계를 아름답게 가꾸는 일은 그들의 몫이다. 어, 그 다음에 시월 사일 월요일, 흐리고 쌀쌀함. 아이들이 주운 알밤을 삶아왔다. 쉬는 시간 나무 밑에 동그랗게 앉아 알밤을 까먹었다. 맛있었다. 아침에 일 학년 선생님이 우리 교실에 오셔서 교실 바닥 닦는 기름을 누가 엎질렀느냐고 물었다. 하영이다. 잘못해서 엎질렀으면 잘 치우면 된다. 나에게 말을 하거나. 아이들은 그럴 줄을 모른다. 자기가 저지른 일을 피해가려고 하고 구차하게 비겁하게 이리저리 변명한다. 솔직하게 자기 잘못을 시인하거나 처리하는 아이들이 드물다. 싸우는 아이들을 불러 이야기하면 자기가 잘못했다고 말하는 법이 없다. 넘어져 울고 있는 아이가 있으면 달려가서 일으켜줄 생각은 않고 자기가 안 그랬다는 말부터 먼저 한다. 어떻게든 손해를 안 보려 하고 안 좋은 일은 남에게 떠맡기려 든다. 금방 들통이 날 거짓말을 한다. 사태를 모면하려 든다. 어떤 잘못도 수긍하려 들지 않는 이 아이들의 모습은 우리 사회와도 꼭 닮았다.
특히 하는 짓들이 정치판과 너무도 흡사하여 놀랄 때가 있다. 아이들은 어른들의 거울이다. 어른들은 늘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을 알지 못하고 아이들에게 모든 잘못을 뒤집어 씌우려 든다. 부끄러운 짓을 하고도 부끄러움을 모르는 파렴치한 사회에서 아이들한테만 곱게 자라라고 말할 자신이 없을 때가 있다. 오후에는 햇살이 따갑고 건조하다. 시월 오일 화요일 맑음. 아침 운동장에 들어서니 바람도 햇살도 참 좋다. 햇살을, 산을, 나무들을 바라보고 잠깐 서 있는데 유치원생 나혜와 지수가 햇살 속에서 나를 부른다. 아이들 모습도 눈이 부시다. 아이들은 나를 좀 졸졸 따라온다. 현관까지 따라온다. 지수 재킷이 세련되어 보여서 지수 옷 예쁘네 했더니 이거요 슬기 언니네가 주었어요 한다. 자세히 보니 헌옷이다. 지수에게 딱 맞는다. 참 잘 어울린다. 교무실에 있던 감 하나를 손에 들고 나오는데 그때까지도 아이들이 서 있다. 지수야, 나혜야, 요 봐라. 가, 나한테 감이 있다 하며 놀리니 그래라 한다. 따사로운 햇수, 햇살을 등에 가득 친 아이들. 시월 육일 수요일 맑고 맑음. 오늘은 국어 읽기 일 교시만 하고 무서운 수학만 삼 교시 했다. 즐거운 시간은 안 했다. 그리고 수학 시간에 선생님께서 코피가 났다. 근데 선생님께서 그 이유가 종현이 한빈이 때문이랬다. 그리고 휴지는 선생님 가방에서 다운이가 가져왔다. 강수의 어제 일기다. 공포의 수학 시간을 즐거운 수학 시간으로 만들자. 우리 시대에 큰 교육자가 없는 것은 바로 모두가 코앞의 이익을 쫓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큰 인물이 나타날 수 없는 우리의 정신 풍토는 참으로 척박하고 건조하고 메마르다. 이 가볍고 얕은 정신 풍토는 더럽고 추한 인간만을 만들어낸다. 그러나 박토에서도 꽃은 핀다. 그런 꽃이 오히려 빛이 진할 수도 있다. 나는 척박한 땅에 핀 작고 진한 빛을 가진 꽃이고 싶다. 한 편만 더 읽겠습니다, 여러분. 시월 칠일 목요일 맑음. 남원으로 소풍 가는 날 관광버스 타고 가을 들길 산길을 달려간다. 하늘은 푸르고 들국화 피어나고 벼들이 새노랗게 익어가는 가을길을 간다. 가방에는 맛있는 음식이 가득하다. 신난다. 남원에 가서 춘향전 연극도 해보며 신나게 놀이기구도 탔다. 희창이와 강수가 김밥을 싸오지 못했다.
강수는 나이 드신 할머니와 단둘이 살고 희창이는 아버지와 단둘이 산다. 둘 다 사정이 있었을 아침을 생각하니 마음이 착잡해진다. 아이 둘을 데려다가 국수를 사 먹였다. 둘 다 잘 먹었다. 늘 그렇지만 이런 일은 조심스럽다. 아이들이 국수를 먹는 동안 그 앞에 앉아 이런저런 말을 걸었다. 아이들은 조금 더 어색하지, 어색해하지 않고 맛있게 먹는다. 하도 맛있게 먹기에 나도 한 그릇 시켜 먹었다. 셋이 먹으니 국수 먹는 분위기가 더 살아난다. 다 먹고 나니 강수와 희창이가 선생님 고맙습니다 하고 인사를 한다. 해마다 가는 소풍이지만 아이들에게는 일 년 중 가장 기대되고 신나는 날이다. 우리도 어릴 때 그 얼마나 마음 졸이며 소풍날을 기다렸던가. 초등학교 다닐 때 내 소원은 멸치볶음 반찬을 싸가지고 소풍을 가는 거였다. 그러나 나는 한 번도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초등학교를 졸업했다. 하지만 그때 반찬으로 싸갔던 기름에 볶은 소금 맛은 지금 생각해도 정말 맛있었다. 아이들 사진도 찍어주었다. 렌즈에 잡힌 아이들 모습이 얼마나 싱그럽고 예쁜지 모른다. 저 천사 같은 얼굴들. 여러분 어때요? 어, 이 김용택 작가가 소풍 갈 때 멸치볶음 반찬을 싸가는 것이 소원이었다는데 그걸 못하고 소금을 기름에다 볶아서 반찬으로 싸갔다네요. 참 우리나라에 편린 그 아픈 한 조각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분들이 계셨기에, 이런 세대가 열심히 살았기에 오늘의 우리나라가 있습니다. 여러분, 참 자랑스러운 옛분들입니다. 글알티비 윤석희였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힘내서 화이팅!